안녕하세요. 1월 28일 매매일지입니다. 시장의 유동성이 확실하게 지수 대장주들로만 쏠리는 것을 느끼며 저 또한 대세에 올라타기 위해 집중했습니다. 그 결과 오늘 하루 총 20만 7,796원의 수익을 올렸고 수익률은 3.26%로 기분 좋게 마무리했습니다. 시장의 흐름만 잘 읽어도 수익을 낼 수 있는 장세임을 다시 한번 실감한 하루였습니다. 내일로 예정된 삼성전자의 실적 발표 기대감과 증권사의 리포트 상향 소식을 핵심 포인트로 잡았습니다. 외국인과 기관이 동시에 물량을 받아내는 양매수 수급을 확인한 뒤 분할 매수를 진행했습니다. 장 초반부터 수익권이라 여유롭게 홀딩하려 했으나 잠시 추세가 꺾인다고 오판에 매도한 자리가 결과적으로는 상승의 초입이었습니다. 수익은 챙겼지만 추세를 끝까지 믿고 견디는 인내심에 대해 깊은 숙제를 남긴 매매였습니다. 에코프로는 로봇 배터리 이슈와 함께 강력한 우상향 흐름에 주목하여 종가 베팅으로 접근했습니다. 계획대로 수익을 내고 매도했으나 이후 더 치고 올라가는 시세의 FOMO를 이기지 못하고 다시 진입하는 실수를 범했습니다. 다행히 매매의 잘못을 즉시 인지하고 약수익으로 빠져나왔지만 장중 뇌동매매는 절대 금물이라는 원칙을 다시 가슴에 새겼습니다. 더 큰 시세는 내 것이 아니라고 인정하며 원칙을 더욱 철저히 지키겠습니다. 오늘 영상이 도움되셨다면 구독, 알림 설정, 좋아요와 댓글 부탁드립니다.